차고망을 쳐놨어도 거의 40도까지 올라가는 차고망을 쳐놔도 환풍기 돌려도 40도인데
그 언제 일하세요?
오늘 아침에 그 오후에 좀 늦게 나가고 그래.
아, 그것도 빼야 돼요?
야, 삼각대 있다니까? 삼각대 핸드폰 갖고 와.
아니에요.
이걸 빼야 범퍼가 나오지.
아니에요.
순서가 있어.
다 돌아갈 수 있는 게 많잖아, TV에서. TV에서 막 그러잖아요. 너무 많아.
지금 우리 메론밭이 들어가고
응.
그래갖고 나 지금 환풍기 돌려가지고
내가 숨어있자 범퍼가 딱 나오려면.
지금 메론이에요, 지금.
아.
그 창고 옆에 나무가
회사 저희가 아니고 올리려고 아깝더라요.
아, 그것도 그거예요.
지금 모하비 하나 고친 것도 올려놨어 유튜브에다가.
진짜요?
20분짜리.
올리셨어요?
20분짜리.
편집도 하셨어요?
다른 건 다 하죠.
편집 안 했어. 편집하려다 포기했어. 편집 캡컷으로 하다가 아이씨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
뛰어갖고 따갖고 아침에 따갖고 가버려.
아니, 그러니까 따는 것만 동네 사람들이
힘이 방금 떨어졌네 여기가.
제가 찾아볼까요?
가져가고 기르는 거는 다 해야 되잖아요.
예, 됐다.
아니, 나머지 이제 따갖고 가져가는 만에 그 사람들은 과일만 가지는 나무를 정리해 준다거나 뭐
부품은 잘 모아둡니다.
리어 콤비램프 분해하겠습니다.
아니면
다 풀고.
뭐, 오메, 이거 하나 하려고 이거까지 다 풀어야 됩니까?
아, 당연하지.
뭐 필요하세요?
방금 내가 어디 먹었더라? 이거 뭐.
이거 하나만 어디 작업하는 거 아니에요.
응? 네?
밖에 나오고 아침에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다 분해해.
온도차가 있으니까.
모든 콤비램, 모든 자동차 콤비램프.
상대적으로 시원한 거예요.
그다음에 다 이런 식이야.
지금 이거 양산, 우산 아주 큰 거 한번 씌워줘야 될 것 같아.
누구?
너그 둘이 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모자 또 사줄게.
연순 너도 모자 써.
아니, 모자. 아, 우산 써, 우산.
그 우산 큰 거.
자기 우산 있어, 나. 응. 뭐, 여기도 있어요?
그러면 낮에는 가서 쉬시고 또 오후에 한
아, 또 네가 시간 낭비하게 그러냐.
이렇게 나름 다.
차가 선풍이 안 내려가. 아주 추가 역할인데 차 탈 때 이제 운전할 때 이거 안 하면 안 되더라고.
암암리 고정됐지, 암암리. 세 개.
여기 휴게소 한번 들러야 되네.
뭐야, 다 깨졌구만, 여기는. 받아보라고요.
손가락 두시가 휴게소 같은 데 팔거든.
무시여. 뭔 차가 막 굴렁굴렁하네. 막 소리가 많이 나거든지.
손가락 풀토시야.
응? 이거 다 덜렁덜렁.
풀토시요?
다 받아보라고 그러지.
에이, 뭘 거기까지.
휴게소 가면 팔더라고.
그래요?
타이어가 중국 기저씨야.
어떤 거길래?
네?
에코스타.
일반 토시 말고 풀토시.
좋은 거라고요?
풀토시요?
뭐가?
어디?
타이어.
타이어가 좋은 거야?
손가락 토시.
그렇대.
어디 휴게소요?
나도 배웠는데 이거.
이런 식 다. 바로 이렇게.
아니, 구리 갈 때 들르는 곳은
이렇게.
응.
지리산인가 어디 있을라나?
아, 그래요?
반대쪽?
다 팔걸요?
에이, 새끼야, 빠져.
그런 데서 주로 파는 건
풀토시라고 나오잖아. 손가락 열 손가락 달라고요.
오메. 셀프로 할라 했다가 차.
장갑.
썰이 대표로 그냥.
그거 빼는 게 다 빼야 되네.
그러니까. 손가락 풀토시요?
뭐요? 범퍼 안 뜯고 가능하겠네.
네?
응?
범퍼 안 뜯고도 가능할 것 같아.
응.
그러네.
이거 홈에만 딱딱 끼워 넣으면
남자 손가락 풀토시 있네요.
그러네.
될 거라. 응? 여기 피스 박혀 있는데요?
어디가?
응?
응?
어디에?
응.
안 나와봐, 나와봐. 뭐로 바뀌었대?
응?
어, 나와봐.
아.
이렇게 조립했지. 그럼 조립 어떻게 했어? 통째로? 아닌데? 이렇게 작업을 해놨다.
이거는 손가락까지 있네요.
어, 새끼들 말이야.
이거구만요. 이런 거구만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